혹시 순서가지고 질문 있으면 가능하세요?
질문하세요. 쉬운 질문으로. 네. 그거 알면 제가 여기 있겠습니까? 이게 그 저도 사실 주위가 워낙 다 좌익이라서 정치 얘기 나오면은 그냥 화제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그랬었는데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하니까 다 자기네가 옳은 줄 알아요. 그러니까는 요즘 학생들도 보면은 우익 학생들은 조용히 지냅니다. 자기 주장 안 해요. 자기 의견 얘기 안 하고 따돌림 당한다고. 근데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그러다가 지금 이 지경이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해법은 아주 간단해요. 공부 많이 하시고 좌익이 뭐라고 하면은 거기에 탄탄한 논리로 반박할 수 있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. 근데 그 일은 사회 지도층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국민 각자 각자가 해야 돼요. 그, 그, 그거를 명심하시고, 아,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대형 교회에서 신도들 잃을까봐 이렇게 할래, 해야 될 얘기를 안 하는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신도 절반 잃을까봐 두려워서 해야 될 얘기를 안 했다가는 모든 신도를 잃고 자기가 그, 자기가 신앙을 누릴 자유까지 뺏기게 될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아니 무신론자가 와서 이런 얘기까지 해야겠어요. 좀 알아서들 하세요. 대형교회 교회 목사님들 각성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질문 있으세요?
시간이 많이 갖고 했으니까.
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아, 토픽이 좀 뭐라 그럴까, 아, 좀 고차원의 토픽이었어요. 예, 그래서 어, 어려움을 좀 느끼는 그런 분도 있었겠지만 하여튼 전 세계가 이렇게 좌경화되고, 제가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적그리스도의 시대라고 하는 게 이런 방식으로 오는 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아, 우리 오늘 작가님은 그냥 이 세상으로 돌아가는 일들을 했고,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성경적으로 비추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적그리스도의 시대가 온다, 성경이 그 얘기를 하는데, 예, 그러한 것들을 맞아들이기 위한 이와 같은 이런 그 기초들이 그냥 계속 놓이고 있는 거다. 예, 이렇게 여러분이 영적으로 좀 이해하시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참 장시간 제가 옆에 앉, 여기 앞 앉아 있는데 막 쓰러지실 것 같아. 이렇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아, 괜찮으세요? <laughs> 예, 감사하고요. 아, 이거 끝난 다음에 제가 기도하고 마치고 끝난 다음에 그 책, 어, 저기 뭐야, 좀 사인 받으실 분들은 좀 가셔서 받으시고, 뭐 잠시 좀 이야기도 나누시고, 예, 그리고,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오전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우리를 만드신 분, 또 우리가 같이 가서 영원토록 함께 거할 분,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 인간을 사랑해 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주신 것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성경에 기록된 대로 맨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또 롯의 때와 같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말 그대로 온 세상이 혼동의 도가니로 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이것이 예수님 재림하시는 시대에 다시 한번 이루어진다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셨는데 이 적그리스도의 시대를 예비하기 위해서 온 세상의 문화, 철학, 가치 이런 것들이 거꾸로 가는 이런 시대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홍지수 작가의 이와 같은 그 책을 통해서, 강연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배우고 알고 남에게 알리고 적극적으로 국민들 계몽하고 아이들 제대로 지키고 바르게 교육하고 그래서 좋은 이 시민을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길 원하오며 또 우리 홍지수 작가에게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앞으로 좋은 일들 우리 국가를 위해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. 오늘 한 시간, 두 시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